날이 너무 추우니까 맨다리에 힐은 좀 그렇지 않나요, 마선생님? 그러면 이런 부츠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스타킹 요즘 기술 좋잖아. 따뜻하잖아. 롱부츠보다는 훨씬 나아요, 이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선생입니다. 명품 브랜드 샤넬의 창시자 코코 샤넬이 이런 말을 했다죠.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지 마라. 하지만 꼭 명심해라. 사람들은 너를 외모로 판단할 것이다. 진짜 잔인한 말인데 어쩔 수 없는 팩트입니다. 특히 남녀가 서로가 이성적으로 끌려야 되는 연애 분야에서는요, 더더욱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가만히만 있어도 남자들의 시선이 꽂힐 수밖에 없는 여자 외모, 그녀들의 공통점 귀티! 귀티나는 여자들의 첫인상부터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는 끝인상까지 집중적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 사실 대부분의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이미지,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드라마 여름향기 때 손예진, 건축학개론의 수지, 일본 여배우 중에서 아오이 유 있죠. 청순함, 청초함 말고 깨끗한 그 첫사랑 이미지 있잖아요. 뭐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뜯어볼까요? 일단 좀 넉넉한 루즈한 핏의 니트를 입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컬러는 화이트, 아이보리, 라이트 베이지 요런 계열. 머리는요, 약간 자연스러운 웨이브 들어간 긴 머리도 좋은데 이 묶은 머리가 효과가 훨씬 더 좋다고 봅니다. 왜? 머리를 이렇게 묶어 올려야지 그 여자의 목덜미, 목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묶었을 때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스스 삐져나오는 그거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거 있습니다. 새하얀 목덜미에 부스스하게 삐져나온 머리카락에 자연광이, 빛이 반사되는 거지. 이거에 남자들 진짜 미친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카페 이런 데 갈 때도 있죠? 빛이 지금 어디서 들어온지 잘 보셔야 돼. 그 빛이 내 머리 뒤쪽 약간 대각선 측면 이렇게 들어와서 자연스럽게 부서지도록. 이게 농담 아니라니까요. 진짜 어디서 누가 이런 거 알려줍니까? 그리고 제가 맨날 얘기하지 않습니까? 소매를 끌어당겨가지고 한 삼분의 이쯤 이렇게 손등을 가려줘야 된다. 이렇게 닭발처럼 나오게. 그리고 그 닭발로 이렇게 머그잔을 들어가지고 호호 불어서 먹는 약간 밑대 감성. 자, 그럼 이번에는 약간 도시적인 느낌으로 가볼까? 제가 진짜 만능템으로 추천하는 게 셔츠잖아요. 그래야지 여성분들 어깨 라인이 시옷자다. 약간 가슴 쪽에 내 살림살이가 팔뚝살? 아니면 옆구리 좀 뒷구리? 각자의 기구한 사연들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줄 수 있다고. 대신에 공식 반드시 지켜줘야겠죠? 목, 쇄골, 가슴팍까지 자연스럽게 보여지게끔. 소매도 한 두세 번 접어 올려가지고 그나마 나의 얇은 손목이 강조될 수 있게끔. 그리고 중요한 것도 있어요. 긴 머리 좋은데 역시나 머리 살짝 묶어 올려주기. 셔츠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이렇게 틀어 올려야지 목덜미부터 해가지고 뭐랄까 이 등판의 그 초입부 있지, 여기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이게 대단한 노출도 아닌데 뭔가 남자 입장에서 설렌다니까. 그리고 그 묶여진 머리도 뭔가 똥머리나 포니테일 말고요, 셔츠잖아. 약간 도시적인 감성이잖아. 아래쪽으로 묶여서 내려진 뭔가 로우 번? 이 머리 남자들이 진짜 좋아한다. 이거랑 비슷한 감성이 그 여자들 뭔가 젓가락이나 연필 하나로 이렇게 막 말아가지고 꽂은 거 있죠. 이걸 남자들이 좋아한다는 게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여인? 성숙한 여인의 그 향기?
뭐? 두 번째, 그럼 얼굴에서는 뭐가 귀티를 좌우할까? 코를 어떤 각도로 세우면 귀티가 나 보인다. 팔자를 채우는 뭐 귀족 필러, 아니면 뭐 입술 필러, 어림없어요. 최소한 남자들이 볼 때는요, 아, 저 여자 다르다, 귀티가 난다. 그건 피부야. 피부. 생각해봐요. 주변에 뭐 아는 언니, 동생들 중에서 이목구비는 예뻐. 근데 너무 안타깝게 피부가 안 좋아. 건조하고 늘 거칠거칠해. 그래서 화장이 늘 떠있어. 예쁘다 정도까진 되는데 귀티랑은 전혀. 근데 이목구비가 막 그렇게 좋냐까진 아닌데 피부가 아 맑고 투명해. 그러면 이제 귀티가 잘잘 흐르는 겁니다. 그 연예인들이 몇백 몇천씩 줘가면서 피부가 계속 가는 이유가 다 있다니까요. 저도 얼마 전에 그 친한 쇼호스트 동생 결혼식 갔다 왔거든요. 가니까 이제 쇼호스트들 뭐 한 몇십 명이 모였죠. 만나가지고 인사도 나누고 하는데 계속 들은 얘기가 뭐 쇼호스트 간두더니 피부가 왜 이렇게 매끈하고 촉촉하냐? 나이가 뭐 마흔다섯인데 왜 이렇게 주름도 없어? 피부 좋다는 것에 삼 요소 있잖아. 주름 없이 탱탱하고 촉촉한 데다가 깐 달걀 마냥 그냥 매끈한. 다 들었습니다. 너무 황송하게. 아마 그날 뭐 신랑 신부 다음으로 제 기분이 제일 좋았을걸요? 안 그래도 뭐 시술 관리 뭐 하냐고 댓글로 엄청 물어보시는데, 맹세코 작년 상반기쯤에 울세라 받은 이후로 딱히 뭘 한 게 없어요. 그냥 뭐 주기적으로 턱, 뭐 주름 보톡스, 그게 진짜 다야. 하다못해 저는 뭐 홈 디바이스 그런 것도 안 써요. 그런데도 이게 날로 피부가 점점 더 좋아지는 비결은요, 오로지 이 콜라겐 비오틴 앰플에 돌리고 싶어요. 여러분한테 처음 보여드렸던 때가 이십삼 년도 초니까 거의 이제 삼 년째 먹고 있거든요. 그때부터 쭉 뭐 중간에 품절 나가지고 저조차도 뭐 구입 못해가지고 못 먹었던 한두 달 빼고는 진짜 희한한 게요. 처음 먹었던 이십삼 년도보다 이십사 년도, 그리고 먹은 지 한 삼 년차 됐던 이십오 년도 올해 점점 피부가 좋아지고 있어. 진짜 이 피부 속에서부터 착착착 정립이 된 느낌이랄까? 나이는 한 살 한 살 더 먹고 있는데 오히려, 아, 제 입으로 그런 얘기하기 뭐하지만 젊어지지 않았습니까? 피부만큼은? 왜? 우리 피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 콜라겐이 차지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콜라겐이 이십 대 때부터 딱 피크를 찍고 급격하게 막 하락을 하기 시작하고 결국 피부도 점차 늙어가는 거지. 실제로 피부과 가면은 그 웬만한 스킨케어 시술들 있죠. 각종 뭐 레이저, 고주파 이런 거. 결국 피부 속에 콜라겐을 생성시키고 콜라겐으로 자극을 시키는 원리잖아요. 물론 돈 많고 시간 많으시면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동네 마실 다니는 느낌으로다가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피부과. 근데 저는 그만큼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 콜라겐만 매일같이 챙겨 먹는 거죠. 근데 오래 먹으면서 제 피부로 제가 느끼니까 점점 더 열심히 챙겨 먹게 된다? 마치 적금이나 펀드 오랫동안 딱 붙다가 만기 때 그 돈 딱 받아보면은 너무 뿌듯하잖아요. 실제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콜라겐 앰플을 추천한 게 이번이 다섯 번째인가? 추천을 하면 할수록 이 찾으시는 마수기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지난번에 한번 업그레이드 된 이후로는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물론 시중에 콜라겐 제품들 진짜 많지 수두룩 빽빽하죠. 저도 예전에 홈쇼핑할 때 다 종류별로 먹어봤습니다. 막 입에도 붙여보고 막. 근데 제가 이제 거의 삼 년째 이것만 마수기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내 피부가 느낀 바가 이게 제일 좋으니까요.
나만 느끼는 게 아니잖아. 우리 마숙이분들도 댓글로 같이 느껴주시잖아. 자, 일단 콜라겐은 흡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식약처로부터 인증받은 전체 콜라겐 중에 딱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저분자 피시 콜라겐이 들어가 있잖아. 이러니 흡수력이 좋을 수밖에. 그만큼 효과도 당연히 딱 오죠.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피부 보습 개선, 피부 탄력 개선, 피부 주름 개선, 홍반 개선, 기능성만 무려 열한 가지입니다. 국내 출시된 콜라겐 중에서 최다 기능성이야. 그것도 그 섭취 기간이요, 일반적인 한 육 주에서 십이 주가 아니고요, 되게 빨라. 사 주에서 팔 주. 효과를 보인 기간이 빨랐다는 거죠. 심지어 콜라겐의 생성, 체내 흡수를 위해 가지고 필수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비오틴 있죠. 안 그래도 머리, 손발톱에 좋다고 해가지고 젊은 여성분들이 진짜 요즘에 많이 드시잖아요, 비오틴. 그게 이전 대비 무려 열 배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따로 비오틴 사고 또 따로 챙겨 먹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꾸덕하다거나 비릿하다거나 그런 맛이 일절 없습니다. 복숭아 아이스티 있죠. 살짝 농축해놓은 달달한 상콤한 맛이랄까? 자, 안 그래도 요즘에 날씨 갑자기 추워져가지고요, 우리 피부 지금 비상입니다. 여름 내내 막 커지고 처져 있던 모공도 수습이 안 된 상태야. 근데 여기다가 미스트만 그냥 잔뜩 뿌리고 수분크림 막 떡칠하고 그러다가 오히려 트러블 생깁니다. 피부 뒤집어진다니까. 백날 여러분 피부 겉으로만 이렇게 두드리면 뭐합니까? 근본적인 내 피부 속으로 제대로 흡수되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피부 속부터 탱탱하고 촉촉하게 유지가 돼야지 그게 겉으로 드러나잖아. 꾸준하게 먹어봅시다. 올 가을, 겨울 동안 정말 내 피부 속의 건조함 까마득하게 잊고 살 거야. 겨울 지나고 난 다음에 내년 그 봄 햇살에 반사되는 내 피부가 매끈하고 맑게 빛날 거라니까? 안 그래도 이제 슬슬 떨어져가는 때가 됐는지 댓글로 콜라겐 언제 하냐 이런 것들 많이 달리던데, 안 그래도 브랜드 담당자한테 딱 시월 말에 합시다 요청을 직접 했어요. 왜? 그만큼 지금 이 시기 환절기가 정말 중요하니까요. 쟁여두기 딱 좋게 정말 저렴한 조건으로 딱 일주일 동안만 할인을 받아왔습니다. 냅다. 나는 뭐래도 건조하다, 콜라겐 아직 정착 못했다, 모르겠다, 귀티나는 피부 나도 한번 가져보자, 그런 분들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전용 할인 링크와 이벤트 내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맞다, 할인 끝났지? 아 몰라, 그냥 살지 뭐. 또 이번 가을 겨울에 확 늙지 마시고, 한번 나이 든 피부는요 그 다시 되돌리기 빡세다. 뭐? 세 번째, 얼굴형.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미의 기준이 달걀, 갸름한 요쪽을 선호하다 보니까요, 광대라든지 턱, 이 얼굴 쪽 골격이 발달하시는 분들이 컴플렉스가 좀 있죠. 그래가지고 영상을 통해가지고 늘 말씀드리는 게, 일단은 그 얼굴살, 다이어트, 붓기도 좀 셀프로 최대한 관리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안 되는 뭐 근육 조직들은 보톡스. 근데 저는 뼈인데 어떡하죠? 물론 이것도 사바사긴 한데요, 함부로 뭐 윤곽이나 돌려깎기, 아, 오히려 요즘에는요, 그 턱이 어느 정도 있는 걸 귀족 턱이라고 해가지고 더 고급지다, 귀티난다 이렇게 해주는 분위기잖아. 대표적인 게 뭐 김태리, 정은채, 나나, 정유미, 정채연. 오히려 더 그게 매력적인 여자 연예인들도 되게 많다고요. 그러니까 아, 내 턱이 좀 있다, 광대가 좀 있다, 너무 막 이렇게 일단 덮는데 급급하지 마시고, 이게 가린다고 가려지는 게 아니거든. 차라리 요즘 많이 하시는 그 레이어드 단발이라든지 턱이나 광대 라인에서 웨이브를 한 번 딱 주는 거지. 시선이 아래쪽으로 처지면서 광대나 턱이 부각되지 않도록 그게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면서 본연의 매력이 살아나는 방법입니다. 무조건 긴 생머리 이게 능사가 아니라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우연히 본 사진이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펜디에서 나온 똑같은 제품을요, 여배우 세 명이 각각 코디를 한 겁니다. 물론 세 분 다 예쁘시지. 근데 지극히 남자의 시선에서 세 가지 코디의 순위를 매겨봐라 그러면요, 당연히 강소라 씨가 일 등, 이 등은 이하늬 씨, 죄송합니다, 삼 등은 고소영 씨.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늘 말해왔던 거예요. 내 가슴 라인. 근데 이 부분이 시원하게 드러나야지 여성스러운 뭔가 엣지, 그게 살아난다. 특히 이하늬 씨처럼 드러내긴 했지만 버튼을 채우는 것보다는요, 강소라 씨처럼 자연스럽게 푸는 게 덜 답답해 보입니다. 뭐 허리 라인이 안 보이고 상체가 좀 부해져도 괜찮아. 이른바 하이실종 패션. 상대적으로 하체는 더 얇고 늘씬해 보이니까. 그리고 뭐 안 그래도 날이 너무 추우니까 맨다리에 힐은 좀 그렇지 않나요, 마선생님? 그러면 이런 앵클 부츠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스타킹 요즘 기술 좋잖아. 따뜻하잖아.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롱부츠보다는 훨씬 나아요, 이게. 그러니까 가을 겨울철에 아, 신발이 좀 코디하기 애매하다, 그럼 이하늬 씨처럼 화이트는 너무 튀어서 좀 그렇지만 아이보리나 라이트 베이지 컬러의 앵클 부츠 포인트 주기 딱 좋아요. 여성스러우면서도. 뭐? 자, 지금까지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귀티나는 여자 외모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귀티가 제일 하이 레벨의 매력인 만큼 절대 한 번에 되진 않겠죠. 주식처럼 장기적인 투자를 하셔야 돼요. 내 피부를 위한 장기적인 투자, 콜라겐 비오틴 앰플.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딱 일주일 동안만 가능한 전용 할인 링크, 이벤트 혜택 남겨두겠습니다. 꼭 확인하세요. 고맙습니다.